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통치자들 가운데는 이 지혜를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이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기록한 바 눈에 보이지, 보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한 것들, 사람의 마음에 떠오르지 않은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련해 주셨다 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이러한 일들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을 살피시니 곧 하나님의 깊은 경륜까지도 살피십니다. 사람 속에 있는 그 사람의 영이 아니고서야 누가 그 사람의 생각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아무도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지 못합니다. 아멘. 아, 우리가 계속해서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이제 고린도전서 말씀을 계속 나눕니다. 아, 어제 이제 말씀을 기억하시면 이제 바울이 이제 자기가 전하는 것은 다른 거 없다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서 내 편을 더 만들고 자기의 인기를 더 높이고 자기가 이러한 위대한 사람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이거 한 거라면 이제 파를 이렇게 지금 고린도 교회가 이제 파가 나눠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할 말이 없죠. 그러나 바울은 나는 오직 십자가의 도 외에는 내가 전한 것이 없다. 그리고 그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 교회가 다른 것 때문에 이, 이 만약에 십자가 복음을 전하고 이런 것 때문에 에, 이 문제가 생긴, 생긴다면 그런 뭐, 어, 해결할 방법이 없죠. 근데 교회가 지금 교회 안에 정말 중요한 것은 이제 이 놓치고 엉뚱한 것 때문에 지금 고린도 교회가 그 안에서 다툼이 있고 나눔이 있는 것을 바라볼 때 바울은 정말 십자가의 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알지 못한, 그러니까 그 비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게 이 와닿지도 않고, 특별히 지금 고린도 교회가 위치해 있는 이 그리스, 그곳은 그 헬라 철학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지혜에 대해서 정말 어, 다른 어떤 사람들, 지역의 사람들보다 또 어떤 다른 나라의 사람들보다 자부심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그 지혜, 이 정말 참 지혜를 구하고 또 그것을 이 갈망하면서, 왜냐면 그거를 알 때 이 참 평안과 기쁨을 얻을 수 있다고 그들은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떠한 것이 우리 인간을 지혜롭게 하는가, 정말 우리는 어, 어떤 것에서 무엇을, 그것을 계속 갈망하면서 찾아가고 있는 그들이란 말이죠. 그건 뭐 통치자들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더 지혜롭게 이 맡겨준 이 일들을 감당할 것인가, 또 이 나라를 다스릴 것인가, 그런 부분들. 근데 바울은 그 정말 진짜 지혜, 참 지혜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어, 이 가르, 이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말하는, 바울이 말하고 하는 그 감추어진 그 비밀이 뭐예요? 그 감추어진 비밀이 결국 하나님의 지혜인데, 그 지혜를 이 사람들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진짜 참지혜, 지혜를 추구하고 있는데 그 지혜는 세상에서 주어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시선을 엉뚱한 데 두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지혜는, 그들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지혜는 원래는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예요. 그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를 진짜 평화스럽게, 또 우리 마음과 생각에 평강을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기쁨을 주는 그 지혜란 말이죠. 근데 그 지혜는, 그 하나님의 지혜는 결국 뭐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혜이고, 그게 하나님의 지혜이고, 그 지혜를 알 때 예수님은 이것을 진리로 표현을 했어요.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런데 이 진리, 이 지혜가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지 않을 때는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영원한 수수께끼가 되는 거예요. 비밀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지 않아. 어떻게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 왕으로 이 땅에 온 건데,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바가 있잖아요. 왕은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고 어떠한 조건을 갖추고 어떠한 일들을 하고 뭐 이래야 되는데, 오신 자체가 벌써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마구간으로 오셨다?
그러니까 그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게 그들이 듣고 보고 하는 것들이 자기들의 상식과 자기들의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거잖아요. 아니, 어떤 억눌린 이 로마의 압제에서 구, 그들을 구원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어야 되는데 그냥 힘없는 어떠한 한 청년에 불과하잖아. 기대하는 바가 있는데 용서하라고 그러고 나누라라고 하고 더 낮아지라고 하고 한쪽을 왼뺨을 맞으 오른뺨까지 맞으라고 그러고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주고, 주라고 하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알고 있는 기대하는 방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오죽하면 예수님의 제자에 있던 가룟 유다까지도 자기들의 자기 생각과 이 방향이 다르니까 다른 길을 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거기서 뭔가 새롭게 뭔가 나온, 그러니까 어리석은 게 어리석은 것처럼 보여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밀은 여기서 하나님, 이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다, 비밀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꽁꽁 감싸, 감싸주시고 뭐 너희들은 알아서는 안 돼 해서 비밀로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니라 사람들의 기대를 벗어나니까 사람들의 기대는 강력한 왕으로 오셔야 되고 그리고 자기들의 그동안 기대한 바를 충족시켜주는 그러한 분이셔야 되는데 전혀 다른 그들이 그동안 듣지 못했던 그 다음에 그들이 메시아라고 하면 이러한 모습이어야 된다는 그러한 모든 틀을 다 깨버리시는, 그리고 십자가에서 정말 뭔가 그때까지만 해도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거기서 내려와봐라, 그렇게 사람들이 그리고 메시아라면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냥 나약하게 십자가에서 죽는 그가 메시아일 수 없는 거죠. 메시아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어떻게 자신들의 죄를 해결하고 자신들의 잃어버린 참 평안과 참 기쁨을 해결하시는 분인가? 아니, 자신의 문제까지도 해결하지 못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 헬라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 사람들에게 예수는 그가 전하는 복음, 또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어리석은 거예요. 어리석은 거.
그게 그런 방법으로 해결되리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기대감도 없고 또 거기에 주목하지도 않고 이미 내 생각이 따로 있고 내 고집이 따로 있고 내 방법이 따로 있으면요, 아무리 어떤 사람이 조언을 하고 방법을 얘기해주고 어떤 일들을 제시한다고 해서 들려지겠어요? 너는 얘기해라. 그냥 뭐 떠드는 소리, 소음 정도 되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가 전하는 그 내용은 이 듣는 사람, 아무런 관심도 갖지 않고 기대감도 없고 들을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비밀, 비밀이나 마찬가지, 수수께끼나 마찬가지예요. 무슨 안 들려지니까. 들을, 근데 그 시작은 뭐예요? 들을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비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들으려고 하고 거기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무슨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또 오늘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지 않을까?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문을 여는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니죠. 그 속에서 열려지게 되는. 근데 그 열려지는 게 누가 무슨 그 사람이 똑똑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권력자도 들을 생각을 안 하면 계속 그냥 어리석은 얘기가 되고 비밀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구절에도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방법을 마련해 주셨다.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보지 못했던 눈이 열려지게 하시는. 그러니까 초점을 맞추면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에요. 시선을 맞추면 더 이상 그게 나와 상관없는 얘기가 아니라 그게 나의 얘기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그게 보여지고 들려진다는 것이죠. 그럼 왜 그래요? 왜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답답하고 뭐 해결이 안 돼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고민하지만 그걸 내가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착각해요. 내 인생이니까 내가 고민하고 내 삶이니까 내가 이 계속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아니에요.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살피시는 분은 성령님이세요. 내 마음의 깊은 곳까지. 그러니까 주님께서 내 안에 진짜 주인으로 오실 때 내 안에 내 삶이 시원해지는 거야. 내 삶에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십 절에도 마찬가지고 십일 절에 성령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신다. 나의 부족함이 뭔지 알고 내가 해결받아야 될 것이 뭔지 아시고, 그래서 계속해서 나에게 말씀하셔요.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요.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성도 간의 교제예요. 소그룹 모임이든지 설교든지 어떠한 만남이든지 그런 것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내가 기도할 때에 뭐 소리내서 기도하든 조용히 기도하든 길을 걸어가면서 기도하든 어떠한 상황이든 그러한 상황 속에도 말씀하시고, 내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사모할 때 또 하나님 말씀을 다양한 방법으로. 근데 우리는 내 생각 또 내 고집, 내 틀이 있어요. 근데 그걸 깰 생각은 안 해. 이래야 된다 이 생각으로 있으니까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은 비밀이에요. 오래 다녀도 비밀이야. 신앙생활을 열심히 뭐 한다고 하는데 계속해서 비밀이야. 수수께끼가 수수께끼. 근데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십일 절 분명히 아무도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지 못합니다. 즉 그 하나님의 지혜, 예수 그리스도가 열려지지 않아요. 열려지지 않으니까 참 평온과 참 기쁨이 없어. 그러니까 세상에 이 사람을 만나면 그 참 평온과 기쁨이 있는 줄 알고 그 사람을 찾아가고, 또 저 방법을 있으니까 거기에 심취되고, 세상적인 방법을 찾아가. 운동이면 운동, 돈이면 돈, 지위면 지위, 여행이면 여행. 하여간 세상의 방법으로 자기가 지금 진짜 갈망하는 참 평온과 기쁨을 찾아 나서는데 그 사람을 만난다고 되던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죽는 거, 하나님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 나를 살려주십시오. 성령 아니고서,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지금 이 십육 절까지 이 부분을 계속 끌고 가고 있어요. 우리가 내일도 이 부분에서 조금 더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이 그저 비밀로 수수께끼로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알기를 원합니다. 보여지기를 원하고 듣, 들어지기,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